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내비입니다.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또 새벽 일찍 나와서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에게 엄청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10월 16일 우리 삼성전자의 주가는 자, 어떻게 될 거냐? 자, 우리 주주님들 오늘 신고가 갑니다. 자, 오늘 주내비가 왜 신고가 가는지, 오늘 왜 이렇게 새벽 일찍 나와서 방송을 하고 있는지 우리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댓글로 우리 삼성전자 30만원 가자, 30만원 가자! 라고 많은 댓글도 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댓글로 30만원 가자! 라고 많은 댓글 꼭 남겨주세요. 우리 삼성전자는요, 1차 목표 가격 15만 전자 갈 거고요. 2차 목표 가격 18만 전자 이렇게 갈 겁니다. 물론 지금 현재 95,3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뭐 2배 이상 자 분명히 갈 겁니다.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전 세계가요, 이 HBM 품귀 현상과 함께 엔비디아, 그 다음에 뭐 오픈 AI 등 이 HBM에 관해서 엄청난 수주계약이 발표될 예정이고요. 또 한 번 이 글로벌 회사들이 우리 삼성전자의 HBM 고대 역폭 메모리 HBM3E 12단과 자 2026년도에 출시될 이 HBM4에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HBM3E와 HBM4 관련해서 오늘 중요한 소식 전해드릴 거고요. 오늘 우리 삼성전자의 주가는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고요. 다시 한번 신고가 도달을 할 겁니다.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를 보게 되면은요, 자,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잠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삼성전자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보게 되면 어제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매도 물량이 있었어요. 왜? 수익 실현으로 인한 매도 물량이 나왔어요. 반면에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물량을 외국인들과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자사주 매집, 자 이렇게 세력들이라 불려지는 이들이 이렇게 매집을 했어요. 자, 어제 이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으로 인해서 자 코스피가 역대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9월 15일부터 10월 15일까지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보게 되면은요, 외국인들과 기관, 그리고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자사주 매집 이렇게 엄청난 수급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건 이 외국인들의 수급입니다. 수급. 지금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이유는 엄청난 상승 재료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주님들. 지금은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고 우리 주주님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절대 지금 매도하시면 아니, 아니, 아니 됩니다. 자, 그리고 10월 1일부터 10월 15일까지 자, 이 공매도를 보게 되면 삼성전자가 2위에 랭크되어 있어요. 2억 9,200만 주가 거래가 됐고요. 공매도량은 464만 5천 주가 거래가 됐습니다. 매매 비중은 1.59%예요. 없는 주식을 91,492원에 빌려와서 지금 공매도들은 95,000원에 매수해서 갚아야 돼요. 공매도들은요, 한 주당 3,508원씩 손실을 봐야 됩니다. 없는 주식을 자, 주가가 빠지면 내가 빌려온 금액보다 빠지면 사서 갚아야 되는 애들이 공매도들이에요. 하지만 공매도 평균 매수가보다 우리 삼성전자의 주가가 자, 이렇게 상승이 했기 때문에 공매도들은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공매도들은 파산해도 돼요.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자, 수익 축하드리고요. 우리 주주님들 지금보다 더 큰 수익 챙겨가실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주네비가 그 이유에 대해서, 그 다음에 우리 삼성전자의 상승 재료에 대해서 하나하나 안내해 드릴 거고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위해서 주네비가요, 정말 중요한 소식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하나 또 드릴 거예요. 2025년도 삼성전자 대응 전략 자료 주네비가 준비해 왔고요. 그리고 우리 삼성전자가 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된 회사를 인수합병 추진 중에 있습니다. 에? 갑자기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인수했잖아. 아, 이게 휴머노이드 로봇이 자, 소프트웨어 관련된 기업을 인수합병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삼성전자가요. 자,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8경이라고 합니다. 8경. 제2의 스마트폰처럼 엄청난 재료가 될 거야. 상승 재료가 될 거예요. 자, 삼성전자가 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된 회사 인수합병 관련된 자료와 정보도 주네비가 준비해 왔어요. 삼성전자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로도 준비해 왔습니다. 비용 없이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무료로 다 드리고 있으니까 꼭 신청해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꼭 챙겨 가셔야 돼요. 우리 이걸로도 수익, 추가적인 수익 챙겨 갈 겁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주식 내비게이션 주네비가요. 자, 일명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무료로 <clears throat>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죠. 6개월 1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에게 자, 수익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모든 자료와 삼성전자에 관한 모든 자료와 정보는 평생 무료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릴 거고요. 시초가 급등 종목으로 매일매일 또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예요. 제2의 월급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네비가요, 장중에 실시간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시간 라이브 방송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자, 이것도 라이브 방송도 무료로 진행을 해요. 저는 우리 주주님들에게 10원 하나 요구하지 않고 100% 무료로만 진행을 합니다. 자, 이 6개월 1억 만들기와 삼성전자에 관한 자료와 정보, 그 다음에 라이브 방송 입장 원하시는 분들, 자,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삼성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또 선물도 하나 드릴 거예요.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입니다. 한 주를 갖고 있으면 10개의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예요. 예상 수익률은 최소 300%에서 우리 500% 이상 수익을 챙겨갈 겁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대응도 해드리고 있어요. 바닥에서의 매수, 고점에서의 매도, 전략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삼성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세요. 제가 우리 주주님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로 엄청난 수익 챙겨갈 거예요. 자, 그리고 주네비에게 쉽게 문자 보내실 수 있도록 자, 제 영상 밑에 세부사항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링크를 걸어놨어요. 이 링크 클릭해서 주네비에게 삼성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고요. 주네비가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 입장 링크도 걸어놨습니다. 자, 그날그날 시장에 대한 대응, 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소식을 실시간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안내해 드리고 있어요. 자, 어제도 삼성전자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소식이 발표가 됐어요. 삼성전자 1조 1000억 투입, 최신 EUV 장비 도입 발표가 있었어요. 삼성전자가 내년 상반기까지 약 1조 1000억 원을 투입해 네덜란드 ASML의 최신형 극자외선 노광 장비, 빛으로 웨이퍼의 회로를 그리는 장비, 자, High Numeric Caliper, 와, 발음하기 힘드네요. 자, 이 두 대를 도입을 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기존 제품보다 1.7배 세밀하게 회로를 그릴 수 있어서 차세대 파운드리 반도체 수탁 생산 그리고 고성능 디램을 생산하는데 필수 장비로 꼽히는 장비이기도 해요. 삼성전자는요, 연내 최신 하이 NA EUV 모델명 트윈스캔 EXE를 한 대 들여온 뒤 내년 상반기 추가로 한 대 더 도입하기로 했어요. 삼성전자는요, 연구개발 R&D용 하이 NA EUV 장비만 경기 화성 캠프에 설치했을 뿐, 자, 제품 양산용으로 하이 NA EUV 장비를 구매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에요. 자, 이렇게 또 삼성전자가 자, 반도체 관련해서 HBM 관련해서 이렇게 장비를 또 들여왔어요, 주주님들. 자, 그리고 삼성전자가요, 우리 HBM4E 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대역폭 3.25 테라바이트 겨냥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HBM4E에 관해서 이 테슬라, 그리고 오픈 AI, 그리고 엔비디아, 소프트뱅크 등 많은 글로벌 회사들이 우리 삼성전자를 주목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도 어떻게 보면은 저점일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는요, 삼성전자로 엄청난 큰 수익을 챙겨갈 거예요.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네비가 이렇게 새벽 일찍 나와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절대 매도 금지, 매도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더 큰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런 엄청난 호재와 이슈가 자, 발표가 되고 있는데 지금 매도하실 건가요, 주주님들? 지금 매도하면 안 돼요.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우리는 좀 더 수익을 보고 나서 매도를 진행을 할 겁니다. 지금은 매도 타점이 아니에요, 주주님들. 엄청난 호재와 이슈가 나오고 있다니까요. 삼성전자가 2027년 양산을 계획 중인 7세대 고대 역폭 메모리 HBM4E 목표 대역폭을 초당 3테라바이트 이상으로 제시를 했어요. 핀당 속도를 초당 13GB 이상으로 높여 현 5세대 HBM3E의 2.5배인 최대 초당 3.25TB 구현하겠다는 계획이요. 엔비디아가 내년 사용할 6세대 HBM4 대역폭 상향을 요구한 데 따라 차세대 HBM 속도 경쟁이 더욱 불붙을 구도예요.
자, 14일 날 삼성전자는요, 미 산호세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Open Compute Project Global Summit, 자, 2025에서 2027년을 목표로 개발 중인 HBM4E 목표 핀 속도를 각각 13GB 이상으로 제시를 했어요. HBM4E는요, 데이터가 오가는 핀이 2048개로 이를 바이트 환산을 할 시에 초당 3.25 테라바이트가 됩니다. 자, 동시에 삼성전자는 HBM4E 전력 효율이 현 HBM3E의 비트당 3.9 피코줄보다 2배 이상 개선될 것이다 라고 밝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HBM4E에 대해서 엔비디아와 그 다음에 테슬라, 오픈 AI, 그 다음에 샘 울트먼, 그 다음에 손정의 회장이 자, 매우 관심 깊게 그리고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우리는 HBM4와 HBM4E로서 자, 주가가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추가로 상승 전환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삼성전자의 주가는 30만 원까지 충분하게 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우리 주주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는요, 이 비중담아, 자, 매수 매도 타점만 잡으면 우리 주주님들 정말 큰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건 우리 삼성전자의 HBM4입니다. 그리고 HBM4E예요. 지금 많은 글로벌 회사들이 우리 삼성전자의 HBM4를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물량을 보유해야 돼요. 삼성전자 HBM4 수율, 자, TF 해제 검토, 속도전으로 엔비디아 공급 노린다라고 자, 이렇게 발표가 나왔어요. 삼성전자가요, 차세대 고대 역폭 메모리 HBM4에 적용될 10나노미터급 6세대 D램 수율 개선을 전담하는데 데스크포스 해체 방안을 검토하고 있어요. 엔비디아에 공급할 HBM4의 연내 양산을 최우선 과제로 추진하겠다는 절박한 의지에서요. 10나노급 D램 공정기술은요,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5세대 순으로 개발이 돼요. 6세대인 일시 공정으로 갈수록 선폭이 좁아 공정 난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면서요, 용량과 성능이 향상이 됩니다. 삼성전자 내부 사정에 정통한 관계자에 따르면요, 삼성전자는 연내 HBM4 양산에 집중하기 위해서 일시 D램 수율 개선을 전담하는 TF의 해체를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자, 우리 주주님들 상승 재료가 하나하나 하나씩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날아오르는 삼성전자 4분기 이후가 더 기대가 되고 있어요. 왜 기대가 되고 있냐? 자, 주네비가 말씀드렸던 이 HBM4와 HBM4E예요. 자, 그리고 이 파운트리 시장에서도 우리 삼성전자가 TSMC의 점유율을 야금야금야금 잡아먹을 겁니다. 잠정 실적 발표, 반도체 실적 개선에 <clears throat> 시장 전망치 뛰어넘었어요. 12조 1천억 원. 그 다음에 2027년까지 메모리 슈퍼 사이클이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파운트리 수주 이후에 자, 반영 전망이 되고 있고요. 희토류 수급 상황 등 미중 갈등 상황은 자, 상존하는 리스크이기도 해요. 아, 우리 삼성전자 이제 시작입니다. 절대 절대 우리 주주님들 손실 보시면서 매도하면 안 돼요. 자, 96,000원도 찍은 삼성전자예요. 자, 증권가에서는 우리 삼성전자를 12만 전자까지 보고 있습니다. 주네비가 바라보고 있는 삼성전자는요, 15만 전자, 그리고 18만 전자까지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삼성전자 30만원 가자! 30만원 가자라고 많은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는 더 갈 수밖에 없다라고 주네비가 이렇게 목소리를 높여 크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크게 수익 챙겨갈 거예요. 주네비가 우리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이 오늘 혹시나 매도할까봐 이렇게 이른 새벽에 나와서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주네비가 뭐라고 했어요? 매도 금지다. 매도 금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절대 우리는 더 크게 수익 챙겨갈 거예요. 삼성전자 더 크게 갈 겁니다. 아시겠죠, 주주님들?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주주님들을, 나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삼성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전략적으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재고 바닥났다. 초유의 상황. 삼성전자는 대박 터진다. 봐요. 이런 엄청난 호재와 이슈가 터지고 있는데 뭐가 걱정이라서 매도하고 계십니까? 우리 투자자님들. 주네비가 라이브 방송에서 뭐라고 했어요? 자, 우리 조정이 나올 때 매수할 거예요. 저점 매수할 거예요. 자, 지금은 현금 보유하세요. 현금 보유하세요. 라고 얼마나 목소리 높여 말씀드렸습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 우리는 삼성전자로, 이 엉덩이가 무거운 삼성전자로 우리는 더 큰 수익을 챙겨 갈 거예요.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이 세력들이 말하는 삼성전자에 관한 세력들의 매직 기법 무료로 드릴 거예요. 이 세력들이 우리 삼성전자의 주가를 어떻게 부양을 할 거고 우리 투자자님들은 어떤 이슈로 어떻게 주가가 올라가는지 주네비와 함께 대응하시면 돼요. 이 세력들의 매직 기법 무료로 다 드리고 있으니까 꼭 신청해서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과 함께요. 주식 내비게이션 주네비가요. 자, 이렇게 또 6개월 1억 만들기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6개월 1억 만들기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입장인원 제한 없이 우리 투자자님들 도움 드릴 거예요. 우리 소액으로도 우리 얼마든지 투자 가능합니다. 우리는 투자자이지 도박꾼들이 아니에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도움 또는 삼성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주네비가 도움을 드릴 거고요. 우리 주주님들 계좌를 자, 이렇게 수익 계좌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매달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면 우리 주주님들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주네비가 종목 추천, 자, 매수 매도 타점, 세력들의 수급, 바닥 확인 하나하나 체크해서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극대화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주네비 개인번호 010-3939-0932번으로 지금 바로 삼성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세요. 주네비가 운영하고 있는 라이브 방송도 꼭 참여해 주셔서 실시간으로 대응도 꼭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오늘도 주네비와 화이팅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삼성전자 주가는 자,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우리 주주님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